이번 영상은 앞에 영상에 이어서 AI 검색을 위한 프롬프트 템플릿 여섯 번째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쓸 강의 자료이고요. 요 자료는 감자나라ai 홈페이지에 document 들어가면 AI 검색을 위한 프롬프트 템플릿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앞에 영상에서 저희가 일 번 배경조사 템플릿, 이 번 최신정보 검색 템플릿, 삼 번 비교 분석 템플릿, 사 번 의사결정 가이드 템플릿, 오 번 장단점 분석 템플릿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육 번입니다. 문제 해결 템플릿인데요. 내가 겪고 있는 문제를 중심으로 필요한 정보를 단계별로 정리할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템플릿은 내 문제가 뭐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 자료, 지식, 방법을 단계별로 검색해 정리해줘 라고 하면 되는데, 오늘 저의 문제는 유튜브 구독자 정체 시 해결책을 찾기 위해 필요한 정보와 방법을 단계별로 정리해줘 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추가하면 이천이십오 년 최신 정보를 기반으로 알려줘 라고 넣을 예정이고, 이때는 제가 선택한 AI 모델은 클로드 소넷 사 점 오 추론 모델입니다. 입력을 하면 자, 답변이 나왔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 긴 거 읽기가 싫어서 글머리 기호로 정리해줘. 자, 이렇게 글머리 기호로 정리해줬습니다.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하고요. 확실히 보기 좋고 깔끔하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문제의 원인과 알고리즘을 이해해서 컨텐츠 전략을 수립하고 어떻게 영상을 최적화하는지, 해시태그는 어떻게 쓰는지, 데이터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까지 잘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칠 번 팩트 체크입니다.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 많이 쓰고, 또 지금 같은 엄청나게 많은 컨텐츠 생산 과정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장, 문장이 사실인지 검증해줘. 정확한 출처와 최신 정보를 기준으로 참, 거짓과 이유를 알려줘 라고 할 거고요. 예시 제가 복사해서 넣어보면 일단 뻥이거든요. 실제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답변이 나왔고 내가 궁금해하는 내용이 앞부분에 나오면서 이거 뻥이야 라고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약 템플릿입니다. 긴 보고서, 기사, 발표 자료의 핵심만 뽑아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요. 어떤 주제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다섯 줄로 요약해줘. 불필요한 문장 빼고 중요한 내용만 남겨줘 라고 했는데, 이렇게 메타 AI 전략을 핵심 다섯 줄로 요약해줘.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타 AI 전략의 핵심 다섯 줄을 요약했는데, 여기에서 구글, 애플의 전략도 추가해서 표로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럼 메타를 요약한 것처럼 구글, 애플도 핵심 다섯 줄로 요약한 다음에 이렇게 표로 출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비교하기가 쉽죠. 자, 구 번입니다.
핵심 인사이트 도출 템플릿. 그래서 뭐가 중요한데 어떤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최신 자료를 기반으로 전문가의 관점에서 핵심 인사이트 다섯 개를 추천해 달라 라고 해서 이천이십오 년 생성형 AI 시장 전망에 가장 중요한 인사이트 다섯 개를 도출해줘 라고 넣을 건데, 이때 중요한 수치를 추가해서 내 이해를 도와달라 라는 부분을 추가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 수치들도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내용을 파악하기에 좋고요. 그리고 아예 프롬프트를 만들 때 나는 글머리 기호로 정리하는 것을 좋아해 라고 하면 이렇게 자료를 찾아서, 자, 이렇게 글머리 기호가 나왔는데 제가 원하는 글머리 기호는 아니네요. 그러면 각각의 항목을 문장이 아닌 글머리 기호로 다시 요약해줘 라고 하면 됩니다. 에이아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딱 답변이 나오면 좋은데 현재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안 나온다 이러면 다시 요청을 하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앞에 온 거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추가 질문하기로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해줘 라고 하면 제가 드래그한 요 영역, 자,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그래프도 잘 그려줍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검색 자동화 템플릿인데요. 조사 정리 시사점까지 뽑아 달라고 할 때 쓰는 프롬프트입니다. 주제에 대한 정보를 웹에서 조사하고 핵심 요약, 비교, 시사점 순으로 정리해 달라고 해서 AI 영상 생성 모델이 이천이십오 년 기술 수준을 조사하고 요약, 모델별 비교, 컨텐츠 제작자가 얻는 시사점 순으로 만들어 달라 라고 했고요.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답변 나왔고요. 요약, 모델별 비교, 시사점까지 한 번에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 개의 프롬프트 알아봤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짧게 짧게 쓰는 예시입니다. 땡땡에 대해서 최신 정보 기준으로 핵심만 정리해줘. 얼마 전에 나온 지피티 오 점 일 관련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자, 이렇게 최신 버전에 대한 내용들이 잘 정리되어 있고요. 땡땡과 땡땡을 비교해서 어떤 상황에서 무엇이 좋은지 알려줘 라고 해서 챗지피티와 클로드를 비교해서 글 쓰는 작가에게 무엇이 더 좋은지 알려줘. 그리고 전 성격이 급하니까 결론 먼저 알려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클로드가 더 좋다 라는 결론 알려줍니다. 저도 써보니까 클로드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주장 사실이야. 근거와 출처까지 검증해줘. 챗지피티를 많이 쓰면 멍청해진다는데 이 주장 사실이야. 근거와 출처까지 검증해줘 라고 넣으면, 자, 나오는데 어머나, 많이 쓰면 멍청해진다고 합니다. 주요 근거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적당히 씁시다. 자, 요거는 많이 한 거죠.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땡땡땡을 쉽게 설명해줘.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인공지능의 에스엘엠을 쉽게 설명해줘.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소규모 언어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보죠. 이렇게 쉽고 빠르게 잘 나오죠. 내 상황이 이럴 때 땡땡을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추천해줘. 뭐 전 이럴 때 많이 씁니다. 윈도우가 블루 스크린 이후로 멈춰진 상태야. 내 상황이 이럴 때 노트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추천해줘. 라고 넣게 되면 이렇게 간단하게 답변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AI 검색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롬프트 열 개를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